배추는 살살 씻어주세요. 요즘에는 배추가 좀 연한 편이라 부서지니까 이렇게 살살 씻어주세요. 그래도 이거 강원도 고냉지 배추 구해다 하느라고요. 이거 겉절이 해놓으면 되게 맛있을 거예요. 강원도 고냉지 배추는 여름에 빛을 발하죠. 여름에 비 많이 올 때 다른 배추보다는 이 강원도 고냉지 배추를 알아줘요. 그래서 이 배추를 담으시면은 물도 많이 안 나오고 김치가 고소하고 맛있어요. 고냉지 배추가 좀 단단한 편이라 부러지지도 않고 손실이 없네요. 가루가 별로 안 나왔어요. 고냉지 배추로 김치 담아놓으면 되게 맛있어요. 고소하고. 요즘 같을 때 특히 그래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철이면, 올해는 가을 접어들었는데 비가 많이 오죠. 배추는 비 오면은 진짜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강원도 배추를 알아주는 거예요. 강원도 배추는 산에서 이렇게 좀 높은 지대에서 심어서 이 비가 오면 다 밑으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물에 안 잠겨요. 강원도 배추는 비 올 때도 영향을 잘 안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추 씻어서 하면 배추가 소금에 훨씬 빨리 절여져요. 그래서 한번 살짝 씻어서 하세요. 안 절은 상태에서 자꾸 씻으면 이게 부서지니까요. 한 번만 딱 씻어서 하세요.
요렇게 끓으면요, 일 분 있다가 끄시면 돼요. 조금 되게 끓였어요. 겉절이는 물이 너무 많이 나오면은 좀 먹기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물이 많이 생기지 말라고 좀 빡빡하게 끓였어요. 아우, 새우젓을 빼먹었네요. 금방 먹는 김치는 새우젓을 갈아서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빼먹었어요. 덜 갈렸으니까 지금 넣어도 돼요. 고추는요, 이렇게 보시면요, 입자가 있죠. 이렇게 거칠거칠하게 갈아주셔야 돼요. 해놨을 때 너무 곱게 갈으면 국물이 걸쭉해하고 되게 맛이 없어요, 김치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추석에 느끼한 음식들 많이 드시니까 겉절이에다가 맛있게 드세요. 돼지고기 보쌈 삶아서 여기 곁들여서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언제든지 김치는 꾹꾹 눌러주셔야 공기가 차단돼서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 김치는 겉절이로 드셔도 맛있고 익혀서 드셔도 맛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